음, 날도 풀렸는데 새로 산 짧은 치마나 입어볼까? 어제 다리 제모도 했으니까 이거 싹 다 밀었는데 피부 속에 시커먼 점 같은 거 이거 뭐야? 너 뭐냐고! 얼굴, 바디, 피부, 라인 예뻐지는 정보가 다 모이는 곳 닥터 아미. 면도를 아무리 깔끔하게 해도 턱에 거뭇한 게 안 없어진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제모한 부위에 피부 속으로 뭔가 까만 점들이 보인다. 곧 털이 자라려는 거냐? 피부 속에 블랙헤드가 생긴 거냐? 요거 요거 많이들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게 바로 인그로운 헤어라는 겁니다. In, 안에서, grown, 자라는, 헤어, 털. 안에서 자라는 털. 털이 피부 밖으로 나와야 하는데 그러질 못하고 살 안쪽으로 자라는 상태, 그걸 인그로운 헤어라고 합니다. 밖으로 나와야 할 털이 피부 안쪽으로 자라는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남성분들 면도할 때 깨끗하게 깎겠다고 날을 바짝 붙여서 밀죠. 그때 수염이 두꺼워지면서 인그로운 헤어가 생기기도 합니다. 깔끔한 면도를 위해서 털이 나는 반대 방향으로 면도한다. 이것도 경우에 따라선 원인이 되기도 한답니다. 여성분들 비키니 라인 제모 하시죠? 이후 모낭에서 털이 짧게 자라면서 표피 안쪽을 찔러서 문제가 되기도 하고요. 이런 외부 요인 없이 모발이 원래 두껍다 그런 경우에도 발생할 수 있고 곱슬인 경우에도 털이 표피를 못 뚫고 안쪽으로 휘어져 자랄 수 있습니다. 이게 뭐 그 자체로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매끄럽고 깨끗한 피부를 기대하면서 밀었는데 블랙헤드처럼 콕콕콕콕 안쪽으로 자라는 털이 있다면 음, 보기가 싫지요. 그뿐인가요? 속으로 자라다 보면 가렵거나 피부를 찔러 따가울 수 있고요. 이때 손톱이나 면도기, 면봉 이런 걸로 자극을 주면 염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럼 붓겠죠? 피도 나겠죠? 자꾸 만지면 색소 침착되겠죠? 피부에 좋을 리 없겠죠? 인그로운 헤어를 진료하다 보면 염증을 동반한 경우가 많습니다. 깨끗하게 소독된 도구로 문제가 되는 털을 안전하게 제거하면서 염증 치료 반드시 해야겠죠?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레이저 제모입니다. 레이저 제모는 털의 표면만 깎아내는 게 아니라 모낭과 모근에까지 에너지를 전달하기 때문에 잦은 제모에 대한 부담을 더는 건 물론이고 인그로운 헤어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 제모 여름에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지금요. 레이저 제모는 사 주에서 육 주 간격으로 적어도 네다섯 번은 받아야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니 더워지기 전에 준비해야 여름에 자유로울 수 있겠죠. 번거로운 제모로부터 자유롭고 싶다면, 인그로운 헤어 걱정 없이 깨끗하고 매끄러운 피부를 갖고 싶다면 예뻐지는 아미스킨 닥터아미 갓 상담실 구독, 좋아요, 공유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안녕!